선승교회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. 예배 시작하겠습니다.
야, 너 왜 핸드폰에?
아, 몰라. 어차피 얘 따라온 거야. 기도한다고 뭐 달라지냐?
오고 가는 톡, 주고받는 대화, 째려보는 전우, 사진 속 예쁜 아이돌. 손바닥 속엔 재밌는 게 많은데 나 아니어도 할 사람 많은데 톡이나 해야지.
군종병 전도보다 일용할 양식 더 칭송. 내 신앙심 하나님보다 치는 님께 아멘. 먹을 걸 준다길래 무작정 참여한 종교. 지루한 예배 언제 끝나려나.
저 핸드폰 좀 넣어줄 수 있어?
어어? 어, 알았어.
야, 혹시 오늘 간식 뭐야?
어? 오늘 간식? 음, 이따가 아마.
신상 나온 신발, 신곡 나온 최애, 새로운 메시지, 여자친구 연락, 직캠, 알람, 해시태그, 쇼핑.
오늘 간식 뭘까? 맛있는 건 나왔으면 맵고 짜고 단 거. 맛있는 건 사랑친다. 치킨, 알바, 해시브라운, 라면. 근데 예배 노관심.
근데 예배 no 관심. Pray for me and our 맘 편히 기댈 곳 올바른 군종이 행복한 생활로. Pray for me and our 함께한 믿음이 사교와 전우의 전투력 상승으로.
올바른 종교활동, 나를 위해, 우리를 위해.